언제든지 지금도 재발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?
그럴 수 있습니다.
우수관?
예.
그 관리를 좀 잘하면은 그 줄일 수 있잖아요.
피해를 줄일 수 있죠.
모이는 그 용량을 줄일 수 있지 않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근데 그 관리는 잘 되고 있는 거예요.
예, 그걸 하고 있습니다.
실제로 우수관을 거의 들여다보지 않더라고요. 그냥 방치해 놓더라고요.
예, 그것 때문에.
다 긁어내야 되는데.
예. 그래서
그 실제로 잘 하는지 불시 점검이라도 하고 그러시나요?
제가 저기 지난번에 대통령께서 저기 말씀을 주셔가지고 이 회의 때 <laughs> 그거 바로 직후 현장에 나가서 강남하고 저기 서초 싹 뒤졌습니다.
네네. 네네네. 아, 그랬더니 어땠어요?
그래서 저 현찰은 내가 많이 있어갖고 확실히 경고 주고 왔습니다.
시원찮은 데가 많아.
앞으로는 그걸 봐가지고
시원찮은.
처음엔 잘 되고 있다고 그러더니.
우수관 관로 관리 잘 안 하는 건 눈에 띄면 징계하죠.
오, 징계.
집요해.
그러니까
집요해.
야.
아니, 그러니까 진짜 그냥 내가 오늘 뭐 여기 일정이 있어서 간 게 아니야.
못 도망가. 아니야, 전혀.
진짜 해결하려고 가는 거고 집요해.
그렇지. 음.
그러니까 결국은 관리가 잘 안 되고 있더라.
어. 시원찮더라.
그래서 앞으로 그거는 징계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
확실하게. 음.